노대 위에 올라서니 천하절승 예로구나. 묘향산 절경이야 대고 붙어 있는 것을 전람관 여기 서사 푸른 수녀 나래 편이 민족의 존엄 빛나 비로봉 더욱 높네. 만산의 붉은 단풍 가을마다 붉었으리 노동당 새 시대의 햇빛도 찬란하니 단풍도 고하라 더욱 붉게 물들면서 산천에서 놓느나 이 나라 새 역사를. 사대로 만국으로 순환도 많던 땅에 온 세계 친선사절 구름같이 찾아든다. 오천년 역사국에 처음 꽃핀 이 자랑을 금수강산 더불어 후손 만대 물려주리.
일찍이 혁명의 길에 나서시어 조선혁명과 세계혁명 발전의 불멸의 업적을 쌓아 올리시고 조중 두 나라 사이의 친선 단결의 고귀한 전통을 마련해 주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어버이 수령님에 대한 다함없는 존경과 흠모의 마음은 중국의 당 및 국가 지도자들과 인민들이 올린 선물들에도 뜨겁게 어려 있습니다. 이 전축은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 중화인민공화국 국무원 총리 주은래가 위대한 수령님께 올린 선물입니다. 그는 위대한 수령님을 중국인민의 은인으로 반제반미 투쟁을 승리의 한 길로 이끄시는 탁월한 영장으로 높이 칭송했으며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 수령님께서 중국을 친선 방문하셨을 때 중국 방문의 성과적 보장과 미래성으로 일꾼들을 겨양했습니다. 수령님을 모시고 상해에 도착한 그는 시의 한 일꾼이 수령님께 올릴 선물로 모주단을 마련했다고 하자 한동안 깊은 생각에 잠겨 있다가 수상동지께서는 음악을 즐겨하신다고, 항일의 십오 성상 백두의 밀림에서 하늘을 이불 삼고 풀뿌리를 양식으로 하며 강도 일제와 싸워 이긴 피로도 푸실 사이 없이 삼 년간의 가열한 전쟁을 진두에서 이끄시었으니 지새우신 밤과 걸으신 노정이 얼마나 많고 길겠는가. 김일성 동지의 근로고에 대하여 우리는 아직 다 모르고 있다고 하면서 전쟁에서 승리하였으나 김일성 동지는 휴식도 뒤로 미루시고 우리나라에 오셨다고.
음악 감상을 즐겨하시는 수상동지께 얼마간이나마 피로를 푸시는 데 도움이 되게 상해 약전기구 공장에서 생산되는 특제품 전축을 올리는 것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주은래 총리는 하나의 선물을 마련하는 데 이르기까지 세심한 관심을 돌렸습니다. 그의 이러한 뜨거운 지성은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 중국화 꽃을 선물로 마련하는 데서도 표현됐습니다. 주은래 총리는 중국의 이름 있는 화가들을 불러놓고 모주석과 김일성 동지께서 마련해 주시고 공고 발전시킨 조중 두 나라 인민의 친선이 꽃과 같이 만발하고 있다는 것을 축원하는 뜻에서 중국화 꽃을 모든 재능과 정의를 다하여 창작하도록 과업을 주고 그림을 완성하기까지 여러 차례 현장에 나가 자그마한 부족점도 없도록 세심히 지도하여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선물에는 가장 존경하고 신뢰하여 마지않는 위대한 수령님의 안녕과 중조인민의 친선을 무엇보다 귀중히 여기시는 수령님께서 장수하시고 행복하실 것을 바라는 주은래 총리의 진심이 어려 있습니다. 이 선물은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이십삼 일 중국공산당 섬서성위원회와 섬서성인민정부에서 위대한 수령님께 올린 선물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구월 위대한 수령님께서 중국을 방문하셨을 때였습니다. 섬서성위원회와 인민정부에서는 성안의 전체 인민들의 한결같은 심정을 담아 수령님께서 섬서성을 방문하여 주실 것을 당중앙에 제기했습니다. 중국을 방문하신 수령님께서 드디어 섬서성 인민들의 서청을 받아주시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섬서성 땅은 일찍이 있어보지 못한 환희로 들끓었습니다. 성당위원회는 회의를 열고 행사를 가장 성대하게 조직 진행하며 성당과 성인민정부의 명의로 선물을 올릴 때 대한 결정까지 채택했습니다. 그리하여 이곳 일꾼들과 인민들은 역사 유물이 많고 공예품 제작의 역사가 깊은 성의 특성을 살려서 라전 병풍을 선물로 마련했던 것입니다. 검은색 바탕의 라전 병풍은 여섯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병풍의 앞면은 갖가지 색깔의 옥돌을 박아 형상한 채련도와 자개를 박아 형상한 여러 가지 무늬 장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채련도는 행복과 번영을 상징한 것으로서 여기에는 수령님의 안녕과 행복을 축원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기묘하게 이어진 다리와 물 위에 뜬 듯한 정자, 갖가지 희귀한 꽃나무들과 흐느적이는 물 위에 똘기똘기 피어난 연꽃 등 모든 형상물들은 드넓은 연못의 풍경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자와 다리에서 거니는 여인들과 쪽배를 타고 연꽃을 꺾는 여인들의 모습은 작품의 고전미를 더해주면서 그 주제를 생동하게 부각시켜주고 있습니다. 병풍이 뒷면에는 쪽마다 꽃무늬들과 새를 형상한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선물에는 섬서성 당과 인민정부 그리고 섬서성 인민들이 위대한 수령님을 높이 우러러 따르며 수령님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그들의 한결같은 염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선물들을 돌아보면서 세계혁명 발전에 쌓아올리신 불멸의 업적으로 하여 만민의 높은 칭송을 받고 계시는 어버이 수령님을 민족의 영원한 태양으로 모시고 사는 크나큰 민족적 긍지와 자부심을 가슴 깊이 느꼈습니다.